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금요일 최고의 날. 나는 어떤 중보 기도자인가? 창세기 십팔 장. 어제는 요즘 Prison Revival 사역에 완전 올인하고 계시는 집사님 부부를 만났다. Prison Revival 이란 국내에 있는 재소자분들을 대상으로 나의 묵상을 일 대일로 매칭이 되어서 매일 묵상을 인터넷 서신을 통해 구치소와 교도소에 보내드리는 평신도 사역이다. 어제는 내 묵상 식구들로서 이 사역을 시작하신 어떤 분에게 재소자님이 보내신 감사의 손편지 글을 읽게 되었다. 그리고 그렇게 묵상을 접하게 된 분을 깜빵에 있는 다른 분이 보시고 그분에게 당신도 묵상을 받고 싶다고 손글씨로 편지 쓴 것 또한 읽게 되었다. 그 글 중 한 부분을 옮겨온다. 착하고 정직하고 올바르게 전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외롭고 괴롭고 힘이 들지만 마지막 믿음으로써 치유가 된다면 이보다 더 큰 값진 선물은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전도를 하는 사람들에게 전도받는 사람들의 솔직한 심정이리라 생각된다. 이 사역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곧 전국 구치소와 전국의 교도소에 한 사람이 한 재소자분과 매칭되어서 이 문서 사역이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나의 묵상을 읽는 모든 분들의 일 분만이라도 화살 기도를 부탁드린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Far be, far be it from you to do such a thing, to kill the righteous with the wicked, treating the righteous and the wicked alike. Far be it from you. Will not the judge of all the earth do right? 중보기도를 이야기할 때 사용되는 성경 말씀이 보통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기도문이 아닌가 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계속해서 간구한다. 소돔 땅을 멸망시키지 말아달라고 말이다. 배경되는 이야기를 성경에서 옮겨온다.
우리말 성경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겁다. 아브라함이 다가서면서 말했습니다. 주께서는 의인을 악인과 함께 쓸어 버리시렵니까? 만약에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는데도 그곳을 용서하지 않고 정말 쓸어 버리시겠습니까? 의인을 악인과 같이 죽이고 의인을 악인처럼 대하시는 것은 주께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인 주께서 공정하게 판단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소돔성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해 그 온 땅을 용서할 것이다. 만약 의인 오십 명에서 다섯 사람이 모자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다섯 사람 때문에 그 성 전체를 멸망시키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거기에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다시 말했습니다. 만약 거기에서 사십 명만 찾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십 명을 위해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내 주여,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거기에서 삼십 명만 찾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삼십 명을 찾으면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제가 감히 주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이십 명만 찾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이십 명을 위해 멸망시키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내 주여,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거기에서 열 명만 찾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 열 명을 위해 멸망시키지 않겠다. 나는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기한 의의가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참 무례하다는 생각도 든다. 아브라함은 그러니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잘 모른다는 이야기도 되는 것이다. 하나님을 잘 안다면 그렇게 하나님께 따지듯이 말을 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 그런데 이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보이기도 한다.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왜 그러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러고도 공평하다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하나님 그때는 어디 계셨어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면서요. 그런데 그때는 어디가 계신 거예요? 하나님 맞나요? 이러한 질문들 우리 들어보지 않았는가? 아브라함도 질문한다. 이십오 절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 아니니까?
아브라함의 이런 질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레벨에 맞는 답을 해주신다. 그래서 결국 대화의 마지막 답은 소돔 땅에서 열 명의 의인을 찾으면 하나님이 소돔 땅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열 명을 찾으셨는가? 찾지 못했다. 그래서 소돔 땅은 멸망을 당하게 된다. 여기서 나는 모세가 생각난다. 모세 역시 하나님을 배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중보 기도를 하게 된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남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은 당연히 중요하나 내가 희생하는 것 없이 기도만 하는 것에 과연 얼마만한 영향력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 바울의 중보기도 역시 생각해보게 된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로마서 구 장 삼 절 말씀. 이방 사람들에게 사도의 부르심을 받은 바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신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들을 위해 중보기도 할 때 그는 자신이 차라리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들의 골육의 친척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말한 것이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소돔의 형제들을 위해 대신 죽을 테니 심판을 멈춰달라는 기도는 하지 않았다. 다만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면 의인 열 명만이라도 찾으시면 심판을 멈추셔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마땅히 할 일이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그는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자신의 무엇인가를 희생할 마음이 있었는가? 우리가 중보기도를 할 때 우리가 무엇을 직접적으로 희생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그 부분은 희생하겠습니다. 그러니 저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가? 주님은 어떤 중보 기도자를 기뻐하실까? 주님, 오늘도 최고의 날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시간의 길이가 기도하는 자들의 자랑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의 진실성 역시 희생을 각오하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떤 중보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를 위하여 이십사 시간 기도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은 저를 위하여 기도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목숨을 바쳐 주신 것을 생각할 때 더더욱 주님을 위하여 잘 살아야겠구나 생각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제 묵상이 길었기 때문에 설교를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기도하시는 분이신가요? 누구를 위해 기도하시나요? 왜 기도하시나요? 지금까지 얼마 동안 기도하셨나요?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제가 희생해야 될 부분은 어디입니까? 라고 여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님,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나요? 이렇게 질문만 많이 하실 때는 없으셨는지요? 하나님께서 그대를 중보 기도자로 세우셨을 때 그대가 감당해야 되는 몫은 어느 부분인가? 한번 여쭤보는 것은 어떨까요? 쉬운 질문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 번은 하나님께 여쭤볼 만한 질문이 아닌가, 아니면 어쩌면 두 번, 세 번 여쭤볼 수 있는 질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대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